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요즘 산이나 이 아파트 화단에만 나가도 이렇게 검게 익은 열매를 달린 나무를 볼 수 있는데요. 무슨 나무인지 아시겠어요? 예, 많이들 아시는 쥐똥나무입니다. 이 쥐똥나무는 물풀액과의 낙엽 활액과목으로 우리나라가 원산지이고요. 전국에 분포하며 산과 들, 골짜기에서 주로 자생을 합니다. 생약명은 수라과이며 성질은 평온하며 맛은 달고 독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생으로 먹으면 아주 쓰죠. 이 1980년대부터 아파트 건축붐과 더불어 우리에게 친숙한 나무가 되었습니다. 아파트나 집단 주거지역에는 어디나 군락으로 심어서 이 꽃과 열매를 볼 수 있습니다. 약효는 열매에 분포하며 가을에서 겨울에 검게잉을 채취하여 햇볕에 건조하여 씁니다. 혹시나 또 아파트 단지에서 채취하시면 없겠지만 산에서 야생으로 자란 것이어야 약효가 좋고요. 다른 약초처럼 울타리로 심거나 정원에 심은 것도 약효가 별로 없습니다. 야생에서 혼자 자란 게 약효 좋죠. 이 쥐똥이라는 이름이 친근한데요. 이 검게 익은 열매가 쥐똥처럼 생겨서 쥐똥나무라 부릅니다. 쥐똥나무의 다른 이름으로는 이 남종목이라 부르고 열매를 남정실이라고 합니다. 이와 생김새와 약효가 거의 비슷한 광나무가 있는데요. 이를 여종목이라 부릅니다. 제가 며칠 전에 광나무 효능을 올렸죠. 쥐똥나무는 겨울이 되면 잎이 떨어지지만 광나무는 겨울 동안에도 잎이 달려 있습니다. 쥐똥나무 열매에는 베타시토스테롤, 세로틱산 등을 함유하고 있고, 특히 남성의 정력을 높이는 만닌톤, 여성의 성감을 높이는 시린긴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남녀의 강장 증강제로 뛰어난 약재입니다. 한방에서는 쥐똥나무 열매를 수라과라 하고 피를 멈추게 하며 자양강장과 허약체질, 식은땀을 많이 흘리는 분들과 피가 섞인 대변을 보는 분들에게 사용하는 약재이며, 민간에서는 쥐똥나무 열매를 당뇨, 고혈압, 강장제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쥐똥나무 주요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이 쥐똥나무는 우선 자양강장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 남성분들의 성적 능력은 남성 호르몬이나 피로, 흡연, 음주, 운동, 식습관에 따라 크게 좌우되는데요. 쥐똥나무에는 이보틴 성분과 세로틱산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부족해진 양기를 채워주며 무너진 남자의 자존심을 세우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쥐똥나무 열매로 술을 담가 드시면 몸이 허약한 분들이나 양기가 부족한 분들에게 효과가 좋으며, 말린 쥐똥나무 열매나 생열매를 독한 술에 담그면 남정주라 하여 남성분들에게 천하명주가 되는데, 이 5개월 정도 숙성시킨 것은 강장과 강정의 효과가 있어 피로회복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아울러 이 고혈압에도 좋은 쥐똥나무는 혈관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없애주고 혈관의 노폐물이나 여러가지 독성물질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어 고혈압을 개선해주며, 특히 쥐똥나무 잎이나 열매, 가지 말린 것 15g을 물 700cc에 넣고 달여 드시면 더욱 좋다 합니다. 그리고 이 오래전부터 당뇨약으로 쓰인 쥐똥나무는 갈증이 심해 물을 많이 마시며 소변량이 적고 소변을 자주 보게 되며 얼굴이 붓고 입과 혀가 마른 증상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당뇨병을 치료하는 약재로 알려졌으며, 특히 쥐똥나무 열매를 가루로 만들어 차처럼 드시면 원기를 보충해 주어 당뇨병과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이 입속에 생기는 여러 가지 질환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으며, 이 통증을 줄여주는 효능이 있어 허리 통증에 특히 좋으며 신장과 간, 위를 튼튼하게 해주어 건강을 유지시켜 줍니다. 특히 겨울철에 까맣게 익은 열매를 따서 가루로 만들거나 달여서 드시면 허리부터 다리까지 나타나는 통증이나 어지럼증, 이명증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사용 방법입니다. 먼저 꽃인데요. 이 만개하기 전에 꽃을 채취하여 만개하기 전이죠. 예, 꽃을 채취하여 담금주나 차, 효소를 담글 수 있습니다. 이 담금주는 꽃을 용기의 절반 이상을 넣고요. 술을 가득 부어서 6개월 이상 숙성을 시켜서 하루 2회 큰 잔으로 한 잔씩 복용하면 됩니다. 이 꽃주는 늙지 않는 명약이라고 합니다. 잎과 가지도 사용하는데요. 잎과 가지를 봄, 여름에 채취하여 햇볕이나 그늘에서 말려 이 보리차처럼 끓여서 수시로 음용하면 이 역시 장생주가 됩니다. 특히 암 환자나 알코올 중독자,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 좋습니다. 일반인도 꾸준히 마시면 기운이 왕성해집니다. 말린 쥐똥나무 10에서 15g을 물 700ml에 넣고 달여서 드시면 됩니다. 열매는 가을에서 겨울에 검게 익은 열매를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 사용합니다. 이 담금주나 탕으로 달여 마시기도 합니다. 담금주는 말린 쥐똥나무 열매 175g을 35도의 소주 1.8리터에 넣고 서늘한 곳에서 6에서 7개월 숙성시킨 뒤 건더기를 걸러내고 하루 한두 번 소주잔으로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이 담금주는 허약체질을 개선하고 무력증, 소변 불통, 자양강장이 좋습니다. 쥐똥나무는 독성이 없어 특별한 부작용은 없으나 공기가 깨끗한 곳에서 채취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이상 쥐똥나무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